어제 우리 밴당했어. 이거 보면 밴당했죠. You have been kicked from the server 하면서. 어? 앙 구독띠, 앙 따봉띠, 앙 알림띠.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디 어디가 있어 나 지금 서버 열린 거 보이는데 지금?
라고래요, 라고.
서버 열렸어.
라그.
라그 라그로 오세요.
오케이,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주고자 하자면은 여러분들 이제 서버를 새로 찾았습니다. 하지만 이 서버가 굉장히 특이한 게 뭐냐면은 이게 저희가 털리자마자 그 클론티님 지인분이 그 서버를 막 이제 열기로 한대요. 그래가지고 그 클론티님 지인분의 서버를 오늘부터 이제 해 하려고 합니다. 어 이제 이 서버를 할, 정해서 이제 이 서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첫 시작이니까요. 그러면은 바로 오늘 서버 시작하도록 하죠. 다음 다음. 그럼 들어가자마자 일하는 거니까 딱 말해줘요.
시작하자마자
제가 빠르게 할게요, 저도.
랑깨님 여기 이거 그리핀 타고 가서 유기폴리머 캐주세요.
음. 오케이.
바로 뽑아야겠다.
에이, 여기 포드 없죠? 그 뭐지, 막 포드를 막 픽업 같은 거 없죠? 막 초반에 빠르게 막 이렇게 왔다
포드
예,
갔다 할 수 있는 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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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드는 있어요.
그거 없어요. 그냥 포도밖에 없어요.
아, 그래?
아하.
아, 여기가 지금 우리 에이비 집이야? 초반이니까?
예.
오케이, 좋다. 여기 그리핀 저거?
여기 그리핀 이백, 이백십칠 렙 여기 해놓은 거 얘 타고 가시면 돼요.
오케이, 나 먹을 거 그런 거 줘야지.
먹을 거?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갈게, 갈게. 빠르게, 빠르게 해야지. 지금 초반이니까 서버 완전 초반. 지금 서버에 거의 우리밖에 없죠.
네.
거의 지금 우리밖에 없.
오케이.
일단 일단 저희 저희 다음 랑깨니 한 이 화 이후에 그냥 스포일러 공개하든가 아니면 다음 녹화부터 바로 공개하든가.
아, 다른 사람
서버 이름 공개하죠. 아, 난 너무 정 만들기 싫은데.
아니야, 공개 공개하지 마. 그냥 알아서 들어오라 해.
아, 자, 또 들어 패션.
공개하면,
아,
아니, 나대지마 좀 타.
공개하면 망해.
아, 탄발놈 좀 닥쳐 진짜.
아, 탐발놈이라뇨.
아니, 저번에 서버 밴 먹은 것도 거의 님 때문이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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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안 되잖아요.
맞아.
그거 어떻게 회수를 하면 밴을 먹여.
아, 그 다음에 잠시만, 이거 너무 이거 너무
그러면 쟤네도 대단하네.
아, 근데 탄이
무거운데? 그리핀?
탄 탄 저거 레버조 아니야?
무게 좀 올릴게요.
내 무게 올리세요.
왜 와이번은 레벨업
야, 이거 공격 하나도 안 찍고 그냥 이걸로 할게. 그냥 무게만 올릴게.
네, 네, 좀 모자라다 싶으면 그때 찍으세요.
음, 음, 자원, 자원용이니까.
네,
많이 모자라긴 해 계속.
어차피 그거
아, 근데 레벨도 별로 안 찬다. 이거 고기 버려야 되겠다. 키틴도 너무 무거운데? 키틴도 좀 버릴까?
틴
네, 지금 당장 급한 거는 유기폴리머. 키티는 금방 캐니까.
오케이. 아니, 공격력도 너무 적게 올라와. 방금 그리핀 올렸는데 한 오 퍼 오르더라, 오 퍼. 다음 다음. 저 그리핀 우리 거지?
무슨 그리핀?
마나가르마도 있는데? 잠시만, 주변에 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여기 뭐지? 님별 님별 여기 유기폴리머 가져가.
예?
여기 거 가져가.
야, 뭐야?
지금 문 열고 뭐? 아, 스프러스 바꿔야겠다 지금.
저기 만화가루가 있잖아. 바로 집 앞에. 안 보여? 지금 내가 때리고 있는데?
만화가로마가 있다고 지금?
만화가로 집 앞에 있다고?
어, 있잖아.
현질했나? 어디?
뭐 방금 뭐 날라갔어.
몇 레벨이야? 백오십이면 이거 그냥 몇?
오십 명이면 그리핀은
죽여, 죽여.
다이아로
됐다,
뭐야 이거?
잡았는데.
됐다, 됐다.
뽑은 거 같은데?
뭐야, 잡았네.
응.
다이아로 뽑은 거네 저거.
음, 다이아를 뽑은 거야.
벌써 현질을 하네. 뭐야?
레디 소환.
먼저.
뭐 저걸 때려?
어, 저기 그리핀 있다. 저기 그리핀 있다.
백, 백.
근데 벌써 서버에 사람 있어요?
네, 나 그리핀 소환할게.
음, 많아 많아 엄청 많아.
아 뭐야?
야, 저 조심해. 튀어.
네.
도망친다, 쟤. 잡았고 어차피 쟤 그리핀, 그리핀, 잠시만. 그리핀은 오백밖에 안 달았어, 어차피. 잠시만.
나이스 나이스.
조심해.
그래?
아,
아씨, 방금 켜가지고 렉 걸린다.
아 뭐야? 빼고 올게.
백칠십밖에 안 오더네.
뭐가?
어, 아래좀 죽는다. 조심해.
백칠십면 충분히 많이 먹어.
아, 나 또 튕겼어.
맞아.
아, 왜 갑자기 이때 튕겨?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잠깐만.
아, 저 그리핀 빈산데 저거.
수다 여기 잠깐만 있어.
그래?
엠블록.
아, 진짜 얼, 와, 얼탱이가 없네. 그리핀 싸움하고 있는데 갑자기 튕겨버리네.
이것도 판정이 또 애매해가지고
됐다.
저 머리 쪽을 때려야지 안 깨지거든요.
전자장치 때문에 온 거 아니었어, 근데?
네.
전자장치 열 개 나오는데?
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그, 배열 해놨나 보네.
앵글러 또
아, 아니, 기껏 겁나 어렵게 왔는데 되는 거 하나도 없어, 이씨.
내가 또 얘기해놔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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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아파. 아, 피곤해.
그래서 리젠 안 되게 초대작 해놔야 돼.
그러니까 투자 해놓고 해놓으면 되지.
아, 나 또 튕겼어. 아, 짜증나. 왜 이래? 아이씨.
총알 안 만들어도 되는데.
아, 나 물에서 지금 angler tame하고 있는데 튕겼어. 아.
안 튕겼다?
아, 나 안 튕겼어.
한 번도 안 챙긴 사람.
튕긴 적 없어.
뭐야, 나 멀쩡해.
엘보가 뭐 문제가 있나?
아, 갑자기, 갑자기 점검한다고?
점검한다. 서버 점검.
서버 점검 안 돼.
아, 진짜 가지가지. 아, 진짜. 아, 지금 상황이 너무 짜증나, 지금, 씨. 아, 역시 열린 지 하루밖에 안 돼서 그런갑다.
그렇겠죠. 초반에 항상 그런 게 많으니까. 팀이 전달해달래요.
뭐요?
정말 죄송하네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나는 짜증내는 게 혼잣말처럼 하는 거야. 누구한테 짜증내는 게 아니야.
아, 짜증나. 아씨. 아, 나 앵글로 안 해. 니들이 해, 씨. 아, 또 튕겼어. 아, 안 해. 아, 씨. 야.
<laughs>
야, 니들이 해. 나 안 할 거야. 진짜 안 할 거야. 나 니들이 해.
입구에 터렛, 터렛 없죠? 용암동굴.
있어.
음.
있어 있어.
나 있어?
아, 진짜 이거 님들 진짜 이거 영상 봐야 돼요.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 진짜 진짜. 옆에 해파리 있고 전기 전기뱀장어 있고 메갈로돈 있고 씨.
아, 입마트 좀 해줘. 어, 그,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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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얘 다 죽여줘. 어머, hi. 그렇지.
어디 있어?
아, 또 튕겼어.
이 뒤에,
뭔가 날아다니는데?
아!
이 뒤, 타.
뭔가 날아다녀 저거.
아, 몰라 이거.
개쩐다.
아, 진짜 나 오늘 여기까지 할 거예요, 진짜. 아, 짜증나. 또 튕겼어.
어, 누구 죽었다.
아, 죽었다.
메갈로돈한테.
아, 나 하기 싫다 진짜.
메갈로돈한테 죽었다.
아.
뭐야, 뭐 갔는데 누군가?
아직 안 왔어?
아, 님별아.
가고 있어.
철쭉에 사시 그냥 느리다.
아, 또 튕겼어. 다음 다음.
세타라 클로드 클로드 견제 견제해줘.
아이고.
빨리 일어나.
아, 그럼 지금 완전 싸우고 있는 거야, 완전?
네, 전초 깔고 싸우고 있어. 일단 포탑 아주 뒤지거든.
아, 그럼 먼저 빨리 가야 되겠네.
네, 이거 다이어돈 빨리 들고 와야 돼.
이게 갈게.
다이어돈 없으면 다 죽어요.
뭐야, 너 나 데리고 가는 거야 지금?
다이어트 대응하고 있- 대응하고 있어. 아,
아니야, 잠시만, 나 떨어져. 아, 이거 집 보여주기도 전에 뭐지 그거 되겠네.
아,
먼저 전쟁부터 하겠네. 네, 어쨌든 삼육구랑 깨입니다. 네, 오늘 아크서바이벌 이제 저번에 처음 시작하고 이제 이 일차로 시작된 오늘 아크서바이벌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쏘리.
아,
나 마이크 껐다 키면은 주먹질 한 번밖에 할 수, 할 수밖에 없어. 여기 아래 삼폭이야 완전? 저 그리핀 누구야? 아, 저 야생이군. 지금 어때 상황이?
많아. 그냥 전초 짓고 싸, 걸려서 싸우고 있어요.
어, 저, 저 나온다 나온다 그리핀. 저 어떻게 못 죽여주는데? 아직 스나 그런 것도 없죠?
나 여기서 좀 빼줘.
네.
그죠?
음.
왜 여기서 태어났지?
저 옆쪽에다 지을까 전초를?
개빤스런 치네.
걔, 걔, 계속 때리면 될 것 같은데 만화가랑으로. 네, 좋아 좋아 좋아. 음, 저기 앞 아래 있네.
터렛 어디까지 해야
아래 헤, 헤비 터렛이야. 일반 터렛인데? 일반 터렛이랑 헤비 터렛 하나인가?
응?
두 개 있네.
헤비탈 또 있어.
나이스. 뭐야, 레벨이 오백이야 왜? 미친. 개 좋은 거네.
저거 어제 현재
오, 뭐야. 오, 됐다. 오케이, 나이스. 와, 사백, 사백이네 이거.
와, 사백십팔이네. 저 만렙짜리네. 아, 개꿀.
<clears throat>
개빡치겠다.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야. 와, 얘들 저격 불프 있네. 우월 저격이었네.
어.
와.
아, 무조건 털어야겠네 이거.
아, 맞아. 얘네들 현질 유저라 했지.
와, 얘들, 얘들 그거다. 얘들 아머. 아머 천짜리 방탄 감옥 대가가 있네. 불프가 있네.
<laughs> 맛집이야? <laughs>
아머 천이야. 아, 이건, 이건, 아니, 쟤들 현질 나와서 그래요. 이건 털어야지.
어.
아, 그리고.
에, 나올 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 골렘, 골렘, 골렘. 골렘, 골렘.
골렘?
어디 어디 전초 앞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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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빨리 빨리.
낚아.
일단, 일단 한 명 잡았어. 일단 내가 낚아서 죽였어.
계속 낚아요, 계속.
골렘, 골렘, 여기 골렘 있잖아. 여기 뭐 없어 그런 거? 골렘 죽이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골렘
거기, 거기 아니 거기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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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로나 넣어놨어요, 제가.
벨로나 벨로나. 안에 벨로나 있어. 안에 벨로나 있어. 제가 견제할게요.
바로 죽여. 제가 안에 벨로나 있다. 어디 어디?
금고 금고.
거기 금고 제가 제가,
터렛집 금고.
오케이 오케이.
제가 들고 온 아,
내가 내가 죽일게.
제가 여기 제가 여기 네, 견제해드릴게요.
내가 죽이게 견제요.
계속.
봐봐, 잠시만. 아, 저 저 딱 그 챙기기 전에 없앴어야 되는데. 아, 제가 그 전에 발견했었거든요.
야, 수달아 수달아 방탄
너무 아깝다. 잠시만 잠시만. 봐, 그 경, 이 사람 견제만 해 그냥.
수달아 방탄.
온다 온다 그리핀
네, 그리핀
야, 섬유
온다 그리핀 온다.
온다.
섬유 캐와.
그리핀 온다.
응, 그리핀 견제해요.
수달아,
괜찮아 괜찮다.
예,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오케이, 낚았음.
넣어놨어.
골렘 골렘 피 적어.
낚았음.
오케이 나이스.
낚았음.
어, 내 건데.
나 데리고 가.
예, 예, 골렘 컷.
터렛 맞아라 이 친구야.